예. 예, 어제 너무나 잘해주었고요. 네, 이제 또 귀한 분들 오십니다. 네, 바로 우리 꽃잎반, 어, 우리, 어, 가장 어린, 우리 해안에서 가장 어린 친구들이 드디어 오셨습니다. 네. 자, 우리 부모님들, 우리 친구들, 어, 뭐, 이제 율동인 거 잘 못해도 되는데 우는 경우 없도록. 자, 부모님들, 맑은 미소로 함께 주시고요. 우리 아이들 예쁘게 또, 어, 막 크게 몸을 움직이지 못하더라도, 네, 어, 이렇게 잘 끝까지 섰다가 무사히 또 내려갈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 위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어, 꽃잎반 세 살 친구들, 이제 네 살 됐습니다. 네, 세 살 친구들이 모두 다 만들어가는 어, 울랄프를 만들자. 네, 어, 네, 우리 친구들 굉장히 또 예쁘게 또 어, 눈사람처럼 이렇게 어, 또 만들어서 의상을 입고 나왔는데요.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모님 힘차게 박수 주시고요. 친구들과 함께 울랄프를 만들자 출발합니다. 갑니다.
창밖을 보라 눈이 내리다가 멈췄다.
아, 우리 세 살 반 친구들 이렇게 안 울어요. 이만큼 잘해요. 박수! 하나,
오늘은 우리 모두 다 같이
둘, 셋, 넷. 어, 한 만지고 와. 어, 자, 일로 오세요. 옳지.
눈덩이 두 개, 두 개 뭉쳐서 작은 거를 큰 거 위에 올리고 큰 코를 만들고 목도리도 감고.
자, 우리 부모님 힘차게 박수 한번 주세요. 하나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어, 네, 제가 시킬게요. 제가 시킬게요. 네. 자, 우리 친구들 차렷. 앞에 보고 인사 감사합니다. 어, 세 살 반이 이렇게 잘하는 거 저도 보기 힘듭니다. 한 번 더 박수 주세요. 자, 우리 친구들 들어갈게요. 네. 어, 신기한가 봐요. <laughs> 네. 엄마 있고, 사람도 많고, 네. 자, 이제 끝났어요. 들어가세요. 옳지? 어, 들어가자. 네. 들어갈 때 박수 한 번 더 주세요. 네. 오늘 뭐, 볼에 박수 치러 왔잖아요. 힘껏 주세요. 네, 아, 어, 정말로요. 보통 세 살들은 요즘 잘 울진 않아요. 많이 컸거든요. 그런데 서 있습니다.